네, 안녕하십니까. 상위 1%가 되고 싶은 1% 개미 일개입니다. 오늘 11월 29일, 이제 거래일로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. 11월은. 네, 금요일입니다. 제가 어저께 이제, 내일 하루 남았는데 내일 또 마지막 날인데 금요일이네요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게 약간 복선이었다고 할까요? 오늘 아주 우리 주식을 <laughs> 외국인이 패대기 치면서, 오늘 또 엄청난 또 하락이 나왔습니다. 코스피, 코스닥 양시장 모두 외국인이 다 팔았어요. 기관하고 개인만 그 물량을 다 받아냈는데, 택도 없었죠. 예, 매도세가 워낙에 많아서 주가를 방어하기가 힘에 부쳤나 봅니다. 이 고점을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 마이너스 1.95% 밑꼬리 살짝 달린 음봉이긴 하지만 2% 가까운 장대 음봉을 또 뽑아내면서 하락 마감했네요. 또 이런 저점까지 확인하러 갈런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이 저점을 지켜주고 있어서 그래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상승하면서 좀 갔으면 좋겠다는 희망 섞인 넋두리를 좀 해봤었는데 이게 끝내 가지를 못합니다. 지금 코스닥도 마찬가지네요. 코스닥은 2%가 넘는 하락이 나왔어요. 밑꼬리가 아주 살짝 달리긴 했지만 마이너스 2.49%까지 갔다가 조금 들어오면서 마이너스 2.33%로 하락을 했는데 역시 외국인이 다 팔고 개인과 기관이 그걸 받아보려고 했지만 택도 없습니다. 지금 요런 저점 자리는 어제 조금 이미 이탈을 했었고 여기 저점을 좀 지켜주려고 하는지는 몰랐는데 결국엔 거기 이탈을 하고 이제 요런 저점까지 또 확인하러 갑니다. 아이고 참 힘드네요. 정말 주식이라는 게 정말 힘듭니다. 외국인은 언제까지 또 팔고 나갈까요? 좀 매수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요. 그죠? 우리 주식시장이 지금 좋지는 않습니다. 계속 지금 메리트도 없고 계속 팔고 나갈 수도 있고 뭔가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안타깝긴 합니다. 이게 뭐 무작정 주식을 안 할 수도 없고 제가 계속 뭐 신중하셔라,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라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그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조금씩 매매를 하고 있어요. 뭐 보통 때보다 조금 작은 매수 금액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어떻게든 좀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하락시장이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오랫동안 쉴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뭐 진짜 뭐 벌어놓은 돈이 많고 좀 여유가 있으면은 아예 그냥 주식 잠깐 쉬고 좀 환기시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지금 그럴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맨날 배고프기 때문에 네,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씩 벌어야 되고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도 좀 매매를 했는데요. 뭐 조금씩 그래도 이런 하락시장에도 매매 타이밍이 이렇게 나오는 종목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살펴보고 좀 그래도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를 찾아보려고 노력하는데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 뭐 코스닥은 마이너스 2%가 넘는 하락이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2% 가까운 1.9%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도 어떻게 또 거래를 했는지 한번 제가 매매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엄청난 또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. 대한항공이 엄청난 또 이슈가 나왔죠. 지금 대한항공이 보면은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최종 승인에 1%대 상승 마감, 요런 이제 머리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이제 합병한다는 합병 이슈가 나온 지 4년 만에 드디어 합병 결정이 됐다고 오늘 아침부터 기사가 나왔네요. 반면에 그 호재잖아요. 어쨌든 메가캐리어라고 이제 뭐 초대형 항공사라고 계속 이슈가 나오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실적도 좋아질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하는 그런 이슈들이 계속 나왔죠.
근데 불구하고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빠졌어요. 시가로 2% 정도의 갭을 띄우면서 상승이 나왔었는데 엄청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게 이제 가지 못하고 이게 숨도 안 쉬고 빠져요. 이렇게 빠져요. 저가까지 하면은, 고점의 저가까지 하면은 대략 이 정도니까 한 8.8% 정도 되네요. 8.8% 정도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보면은 뭐 저점을 찍고, 저점을 이제 뭐 그전에도 이제 뭐 19,220원 뭐 요 자리가 이제 조금 올라와서 19,700원 뭐 요런 자리인데 저점을 찍고 이게 쭉 올라왔어요. 지금 계속 올라왔는데 이게 뭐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재료 소멸이니까 뭐 수익 실현 차원일 수도 있겠고, 어제 이제 종가 베팅한 사람도 뭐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뭐 이렇게 쏟아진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정말 개미들을 털려고 외국인과 기관이, 어쨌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어떤 세력이건 간에 개미들을 한번 털고 갈 목적으로 뭐 이렇게 큰 하락을 만들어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알 수는 없으니까 대략 추측을 하는 거죠. 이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오늘 이 종목 누가 팔고 누가 샀는지 볼게요. 보면은 결과론적으로는 개미만 팔고 외국인과 기관은 오늘 또 엄청 샀어요. 기관은 꾸준히 사고 있고 개인은 꾸준히 팔고 있고, 또 오늘 결과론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개인을 다 털어내고 물량을 받아냈다고 봐야겠죠. 이게 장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빠졌으니까 아무래도 개미들이 이렇게 섣불리 달려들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빠지니까 또 뭐 수익 난 부분도 있고 하면 이제 더 파는 부분도 있을 테고, 어쨌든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저는 좀 떨어지는 칼라를 잡아보는 좀 모험을 강행했습니다. 여기 제가 이제 표시해 놓긴 했는데 어제 종가 자리가 대략 이제 25,450원, 예, 25,450원 언저리고 대략 요런 이제 자리 되겠죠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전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한번 저항을 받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잖아요. 요 저항 맞았던 자리가 대충 24,700원 요 언저리예요. 그럼 대략 그만큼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요쪽 부분에서 이게 계속 보면은 예, 여기가 단기 고점을 찍고 2023년 7월이죠. 작년 7월에 단기 고점을 찍고 쭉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와요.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또 저항을 맞고 쭉 흘렀다가 다시 또 여기 저항을 맞고 떨어졌다가 이제 올라온 자리가 여긴데 이걸 돌파하고 또 올라갔잖아요. 여기 이제 저항을 맞는 거죠. 이렇게. 저는 요 자리, 요게 대략 이제 한 23,800원, 900원 이런 자리거든요. 대략 이 정도 돼요. 제가 이렇게 딱 계산을 하고 들어갔습니다. 일봉상에서. 물론 이제 여기까지 안 오고 여기 뭐 하나, 둘, 세 개를 걸어놨다고 치면은 하나 딱 잡고 올라가면 좋겠죠. 더 떨어지면 두 번째 잡고 또 올라가면 좋겠죠. 그것도 아니면 딱 세 번째까지 와서 그냥 올라가는, 이게 이제 제일 좋은 시나리오죠. 제가 걸어놓은 세 개 타점을 다 가지고 더 큰 상승이 나오면 더 많은 수익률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그건 추측이잖아요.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지만 예상한 시나리오를 가지 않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길 바라긴 했지만 내심 이제 여기 있는 물량을 다 갖고 올라가길 바랬죠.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제가 딱 보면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. 제가 딱 여기 샀습니다. 이렇게 샀어요. 떨어질 때 한 번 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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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, 네 번, 오늘 네 개를 총 샀죠. 이게 오늘은 정말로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일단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다 가지고 제가 사려고 했던 그 타점에 걸어놨던 그 물량들을 다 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. 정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. 저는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분할로 매도를 하고 결국 이제 아침에 형성했던 고점 부분, 요 부분을 넘지를 못했어요. 저는 최종적으로 거기 갔을 때 다 팔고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지지부진하게 가길래 여기서 남은 물량 다 정리하고 나왔어요. 이게 이제 제가 어제도 얘기했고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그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, 뭐 가령 이제 어떤 목표가를 정하고 어떤 손절가를 정하고 제가 매수할 타점을 정해놓고 들어갈 때, 진입할 때부터 정해놓고 들어가서 그 예상대로 흘러가는 주가의 흐름이 나오면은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도 맞췄으니까. 근데 이제 반대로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안 갔을 때가 이제 문제인 건데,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상승이 나올 때는 좋아요. 어차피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어느 정도 목표가를 이제 터치했을 때 저는 팔고 나왔지만 더 가는 경우, 이제 상한가도 가기도 하고 더 많은 이제 상승이 나올 경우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일정 부분 가다가 틀어진 거죠. 그럴 때는 어쨌든 그거에 대한 그 수익분에 대한 제가 못 먹은 수익분에 대한 아쉬움이 있고 하지만 어쨌든 수익을 냈기 때문에 아쉬움만 가지고 그냥 끄는 거예요.
근데 반대로 하락했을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서 손절해야겠다 싶어서 팔았는데 더 가면은 그것도 기분이 좋은 거죠. 제가 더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었으니까. 근데 문제는 여기서 분명히 이탈하면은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팔았는데 웬걸? 딱 제 물량만 팔고 딱 먹고서 바로 올라가 버리는 경우. 이러면 짜증이 나는 거죠. 이러면 이제 수익도 뭣도 아닌 제 물량만 털리고 아예 상승이 나와버리는 거니까 정말 기분이 짜증이 나는 거죠. 그렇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들어갈 때부터 계획을 하고 들어갔다 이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딱 맞아서 수익 또 나오니까 또 꽤 큰 수익이었죠. 이렇게 많은 이제 상승분이 나왔으니까. 또 타점도 많이 걸어놨기 때문에 금액도 좀 크게 들어가서 오늘 이 종목이 좀 괜찮게 수익이 나와서 수익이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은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주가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게 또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종목은 어쨌든 행복한 기억으로 남게 됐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마무리했고요. 다음으로 이제 DS 단석이라는 종목이 또 있어요. DS 단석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어제 이제 요런 고점을 돌파한 흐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고 있다가 이게 요런 자리를 어제 고점 자리를 돌파할 때 제가 이제 조금 밑에다 걸어놨어요. 이렇게 밑에 걸어놨는데 여기 돌파한 부분도 있으니까 조금 밑에다 걸어놨었는데 이게 주질 않고 올라갔어요. 그래서 쭉 올라가서 이제 그냥 이 종목은 날아가나 보다 싶어가지고 그냥 보내줬습니다. 다른 거 이제 막 열심히 하다가 안 보고 있다가 오후에 이제 다시 봤어요, 이 종목을. 근데 이게 또 꾸준히 이게 하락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이게 제 관심 종목에서 사라졌던 것 같아요. 근데 오후에 다시 이게 쭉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 이제 요런 정도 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지키면서 이제 지지를 해주고 올라오잖아요. 저는 이제 아침에 여기 어제 고점을 넘을 때 요런 자리를 돌파를 하는 흐름이 있어서 요 부분에 샀습니다. 요 부분에 샀어요. 얘가 빠르게 그 반등이 나와서 뭐 짧은 구간, 큰 수익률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짧은 구간 요렇게 매매해서 요것도 적지만 빠르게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셀비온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. 어제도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 아, 셀비온도 아침에 좀 좋았어요. 셀비온도 아침에 좀 좋았는데 제가 이제 어제 이렇게 이제 거래를 했었고, 그래서 어저께 이제 어제 고점 자리를 아침부터 강하게 돌파를 했어. 그래서 저는 이제 떨어질 때 좀 잡아보려고 어제 종가 자리나 이제 어제 저점 자리에다 좀 걸어놨었는데 안 오더라고요. 얘도 이제 보고 있었죠. 보고 있다가 여기 이제 어제 고점 자리, 예, 거기에 이제 돌파했으니까 지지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기다 걸어놨어요. 근데 딱 거기 체결되고 또 올라가더라고요. 짧은 구간 이렇게 또 빠르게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. 근데 바로 떨어지더라고요, 얘가. 쭉 떨어지다가 여기서 이제 또 한번 이렇게 돌파를 시도했고 돌파를 했다가 다시 또 떨어져요. 떨어집니다. 그러다가 이제 이런 자리를 좀 지지를 받았어야 됐는데 여기서 이제 아예 이탈을 해버리잖아요. 이렇게 이탈을 해버린단 말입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계단 이제 하락을 하죠. 그러다가 저는 이제 요렇게 또 한번 여기 지지를 받고 요런 자리 이렇게 지지를 받고 돌파한 고점 자리 또 이렇게 지지가 되잖아요. 또 올라가잖아요. 계속 이렇게 했다가 쭉 떨어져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죠. 이렇게 다시 올라올 때 저희가 여기 21선을 타고 이제 넘어갔으니까 21선을 타고 넘어갈 때, 아, 이게 이제 조금 갈려나 보다 싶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떨어질 때, 예, 그래서 여기 20선 그 부분에서 이렇게 좀 매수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더 가질 못하더라고요. 근데 요런 자리는 지켜주긴 하죠. 이렇게 요런 자리는 지켜주긴 합니다. 이렇게. 근데 지금 이게 시간에서 좀 가고 있어요. 한 1.2%, 1.3% 정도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또 정리를 할지, 예, 또 다음 거래일까지 가져가 볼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1시간 남았으니까 좀 이제 고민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요렇게 세 종목 매매해가지고, 아, 오늘 마지막 날인데 다행히 오늘 좀 하락도 심하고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50만 원이 좀 넘는 수익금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대한항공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대한항공이 조금 이제 뭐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해야 되는지, 아무튼 다행히도 좀 위험하긴 했지만 다행히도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서 예, 조금 수익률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이 또 11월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11월의 수익률을 공개해야 됩니다. 제가 지난달에는 또 300만 원 가까운 또 손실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달에 또 빡세게 정말 신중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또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. 이게 뭐 신중하게 마음 먹고 한다고 신경을 집중해서 한다고 이게 뭐 잘 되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아무튼 지난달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항상 신경 씁니다. 신경 씁니다 하는데 아무튼 조금 더 정신 바짝 차리고 해보려고 했습니다. 다행히 결과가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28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80만 원 정도 되는데 지금 이제 손실이 난 때가 있어요. 여기도 있고 56만 원, 48만 원, 73만 원 요렇게 이제 손실이 난 날이 있는데 이게 뭐 이제 매매해서 그날 그날 매매해서 손실 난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신용 만기 돌아오는 종목 때문에 좀 까먹은 부분도 있고 합니다. 어떻게 매번 손실을 안 보고 수익만 나겠습니까? 제가 이제 손실난 종목도 있고 뭐 수익난 종목도 있는데 다행히 또 이번 달에는 그래도 수익난 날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달은 다행히 빨간색 280만 원이 좀 넘네요. 280만 원 정도 되는 수익금이 생겼습니다. 이제 다음 달이 문제입니다. 진짜. 다음 달에도 역시 이제 신용대출 받아 산 종목들 중에서 이제 만기 이렇게 N차로 이제 연계가 가능한데 연기가 더 이상 안 되는 종목들이 생겨요. 그런 게 이제 담보 이제 만기 종목으로 돌아오는 건데 다음 달에 좀 큰 게 또 몇 종목 있어서 뭐 현금으로 막던지 아니면 그냥 반대 매매 당하든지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또 현금으로 막게 되면은 어쨌든 계속 이제 누적 수익률 쌓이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저걸 다 그냥 한꺼번에 다 정리하는 게 맞는데 수익률보다 손실률이 너무 크니까 팔지 못하고 언제든 오르겠지 하고 미련을 가지고 계속 갖고 가고 있는 건데 그게 이제 몇 년 전부터 갖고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수익률이 안 나오고 손실만 계속 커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장이 안 좋으면은 그 종목들로 인해서 그 신용대출 담보 비율이 적으니까 또 반대매매 당하고 또 제가 반대매매 당하기 싫으니까 미리 좀 팔고 그냥 반대매매는 이제 하한가로 주문이 나가기 때문에 좀 더 큰 손실이 날 수가 있어서 그 전날 미리 팔기도 하고 또 현금으로 좀 세워놓기도 하고 뭐 이런 건데 계속 악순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언뜻 말씀드렸는데 하루하루 수익이 나도 좋은 <laughs> 상황은 아닙니다. 그 수익이 난 금액들이 다 저 매도 담보 비용으로 이제 갚는 거죠. 갚는 대금으로 <laughs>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저 손실된 금액보다 엄청나게 수익금이 많지 않는 이상 계속 도돌이표 되는 거죠. 그렇다고 시드를 또 무작정 늘릴 수가 없는 게 요즘 뭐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괜히 또 시드 늘렸다가 더 많이 깨지는 경우도 생기고, 제가 또 간간히 또 손절 못 해가지고 금액이 또 손실이 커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계속 아직까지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하면서 이제 그 매수 금액을 조금씩 줄이는 이런 방법을 하고 있긴 한데, 뭐 언젠가 되면 해결되겠죠? 해결되길 바라고 저도 하고 있는 거니까 부디 더 큰 손실만 안 나면 다행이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번 달은 다행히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, 우리 개미님들은 어떠셨을까요? 지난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그렇고 계속 시장이 안 좋은데 뭐 내년에도 뭐 흔히들 말하는 산타랠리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분위기 봐서는 주식시장이 막 썩 좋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견이 되잖아요. 날씨 점점 추워지는데 이 한파 같은 파란색 좀 안 봤으면 좋겠네요. 따뜻한 봄날, 쨍쨍 내리지는 햇볕처럼 좀 빨간색만 좀 많이 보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. 이상, 이번 한 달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혹시 운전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빙판길, 뭐 블랙아이스 조심하시고, 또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간간히 얼어있는 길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들 하세요. 이상 상위 1%가 되고 싶은 1% 개미 일기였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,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주말들 잘 보내세요.